네, 어서 오십시오. 섹터 선별력 업계 넘버원 범주식의 최원범 대표입니다. 자, 구독이랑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저희 범주식. 자, 이번에도 적중했습니다. 자, 제가 어저께는 영상을 쉬었고요. 네, 그저께 AI 수급대장주 하나 선택했어요. 하나. 그 제목도 수익매매 최고 타점 종목이라고 해서, 자, 이 종목 앞으로 수익으로 보십시오라고 네, 소개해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자, 어떤 건지 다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셀바스 AI입니다. 자, 셀바스 AI. 그 당시에 이제 날짜 보시죠. 3월 23일자 올렸잖아요. 네, 바로 한번 볼게요. 차트. 3월 23일자고, 자, 우리 한번 봅시다. 셀바스 AI 보시게 되면은, 자, 3월 20일자 언제예요? 자, 이때예요. 네, 음봉자리 나왔을 때. 이때고요. 자, 이때입니다. 정확하게 기억하면 될 것 같고, 이때 영상을 올려드렸고, 그 다음날 어떻게 했어요? 17% 급등을 합니다. 그래서 추세 상단까지 닿으면서 또 좋은 추세 모습도 보여줬죠. 그래서 범주식 역시나 네, 그래서 수급 관련 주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특정적으로 이거는 수익 매매입니다 하는 또 정확성 또 이번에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푸틴 관련해서도 재건 관련주 말씀드렸었고, 자, 그리고 다음 주에서 상한가 이 섹터에서 나옵니다 라고 했었죠. 그게 뭐였어요? 스튜디오 미르. 그 당시에도 이제 두 개 양봉 보이시죠? 양봉 두 개 나왔었고, 그리고 나서 양봉 두 개 나온 다음 바로 그 다음날 어떻게 됐어요? 스튜디오 미르. 네, 양봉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뻗었잖아요. 18%. 자, 지금 이런 식의 섹터별로 지금 선별을 하고 매매를 해가고 있기 때문에, 자, 이제부터는 어떤 관점을 시장에서 가져야 되냐면은, 자, 시장에서 정말 원하는 게 뭘까? 2차전지가 이제 어느 정도 쉬어야 되고, 로봇주들도 이제 다시금 또 달려가려고 하고 있고, 2차전지가 이제 쉬어가면서 거기서 다른 섹터들의 네, 수급 이동이 또 일어나겠죠. 그러면 도대체 어디로 일어날까? 그리고 지금 정부가 주목하는 건 뭐고 시황이 주목하는 건 뭔가를 당연히 살펴볼 줄 알 힘이 있어야죠. 자, 그래서 오늘 자, 1월 출생아 또 역대 최저 이대로면 0.7명대도 위태라는 네, 기사가 나왔고, 오늘은 저출산, 자, 엔젤 산업이라고도 하죠. 자, 엔젤 산업 관련주 살펴볼 겁니다. 근데 정말 심각하게 심각해요. 저도 이제 막 5개월 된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와, 저야 뭐 이제 출산을 했지만 지금 옆에서 보면은 출산을 안 하는 가정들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결혼은 오히려 늘었는데, 이제 출산은 하락을 하는, 네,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0.78명이에요. 한 부부가 네, 혼인을 한 다음에 한 명도 채 낳지 않는다는 게 계속 이게 유지가 되면은 인구는 계속해서 감소해 갈 수밖에 없죠. 땅은 있는데 인구가 없어요. 나라 소멸입니다. 이게 그냥 단순하게 뭐야, 몇 명으로 그냥 유지되지 않을까의 문제가 아니고, 이게 인구가 계속적으로 감소하게 되면은 그 나라가 소멸해요. 네, 그런 역사적으로 사실들도 그걸 충분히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말 그대로 이거를 특단의 대책이 절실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라는 게 지금 보이죠. 특단의 대책이에요. 정말 말 그대로 대책이 필요하고, 그래서 정부도 출산율 반등의 묘안을 찾기 위해서 지금 절치부심하고 있다. 정말 말 그대로 절치부심하고 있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부가 역대급의 정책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자, 유연근무제에 대한 부분들도 나오고 경력 단절을 최소화하는 부분들, 이 부분도 굉장히 좀 사회적인 문제죠. 네, 여성 근로자들의 경력 단절에 대한 부분들도 굉장히 좀 우리가 심각한 문제로 좀 받아들여야 되고, 자, 그리고 이 급격한 고령화도 굉장히 문제예요. 지금 이제 고령사회, 고령화사회, 초고령사회로 가게 되는데 지금 우리 중간에 있죠. 네, 굉장히 심각해요. 오히려 우리가 일본이 노인이 많고 고령사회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속도가 더 빨라요. 더 빠르고, 자, 지금 점점 줄어드는 출생아 수, 떨어지는 출산율 정말 정말로 심각해요. 17년도에는 그래도 이제 한 부부가 한 명의 자녀를 낳거든요. 지금 뭐 2명, 3명씩 낳는 집이 흔치가 않죠. 그래서 지금 뭐 저임금 외국인 도우미를 도입해야 된다는 부분들도 있고, 네, 그리고 뭐 일본, 홍콩, 싱가포르는 제도가 활성화되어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너무 늦는 거 아니냐. 가장 빠르게 지금 인구가 감소해 가는데 지금 너무 안일한 거 아니냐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0.7명 깨지면 진짜 진짜 심각하죠. 네, 진짜 심각하고, 그리고 우리의 인식도 어느 정도 좀 개선이 돼야 되죠. 근데 워낙 이제 살기가 어려우니까, 특히나 이제 서울에서 집을 마련해서 이제 살아간다는 게 정말 세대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부담스럽죠. 집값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정말 양질의 일자리에 대한 부분에 경쟁이 훨씬 더 치열해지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한, 네, 그런 수순으로 보여지는데, 그래도 이제 수백 조를 쓰고도 못 막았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방향을 바꾸거나 아니면은 그 이상의, 네, 투자를 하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자, 두 개가 다 저는 들어가야 된다 생각합니다. 자, 막대한 예산이라고 하는데 지금 2006년부터 21년까지 280조. 근데 체감하는 효과가 미미하고, 물론 복지적인 차원에서는 괜찮죠. 네, 옛날보다 훨씬 더 나아졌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정말 아기를 낳을 수 있게끔 그걸 유도하는 그 유인책으로는 약하다라는 점이 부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은 지금 부모수당이라는 게 있어요. 부모수당이 있는데, 부모수당 같은 경우도 이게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 1에서 12개월 동안에는 70만 원을 지원해요. 그리고 나서 네, 그 다음부터는 30만 원, 네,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는데, 이게 1에서 2개월, 1년 동안 지금 70만 원 정도가 부모수당이 나오고, 또 내가 사는 구나 지역에서도 나오고 하다 보면은 이게 그래도 적지 않은 금액이라 이게 시작되니까 확실히 네, 이 정도의 비용이면은 그래도 우리가 키울만 하겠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정말 좀 역대급의 정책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게, 자, 지금 병역에 대한 부분으로 얘기가 나오거든요. 관련 도수를 보시게 되면은 30세 이전에 아이 셋이면 병역 면제. 와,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굉장히 좀 fresh한 네, 그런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자녀가 2명일 때 다자녀를 해준다라는 점. 그래서 지금 다자녀 정책에 대한 부분들, 자, 보시면 다자녀 볼게요. 보통 3명 이상이잖아요, 무조건. 네, 무조건 3명 이상인데 보세요. 다자녀 기준을 3명에서 2명. 너무 안 나니까 2명도 이제, 네, 2명도 다자녀를 해주자라는 법안까지 발의되고 있죠. 이런 부분들이 정말 좀 어떻게 보면은 좀 다시금의 출산율을 높이기 위한 트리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오늘은 그래서 저출산 관련된 네, 종목 세 종목 좀 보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다 아실 종목이긴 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강조드릴 종목들 네, 보시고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처음에는 꿈비입니다. 네, 차트적인 기술적인 부분보다는 지금 저출산 관련주들에 대해서 왜 봐야 되는지를 좀 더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이제 너무나 심각한 출산율, 그리고 이 관련주들이 어차피 저출산 관련주들은 잠깐 올라갔다 말 거야 가 지금까지 이제 분위기였고 지금까지 기조였는데, 이제 달라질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지금 들고 온 거거든요. 달라지는 것도, 자, 이 정부의 정책이 정말 막강하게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뭐 병역 면제부터 시작해서 난임 부분 지원도 마찬가지고 지금 경력 단절 부분도 같이 네, 얘기가 나올 거고, 그리고 부모 수당 더 나온다고 하죠. 그래서 자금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특히나 다자녀 쪽 여기다가 주택 부분까지 함께 좀 포함시켜 준다면은 실제로 아이에 대한 출산율이 저는 올라갈 수 있다 생각해요. 바로 이제 뭐 한 명 이렇게는 아니겠지만 0.78명대니까 0.8, 0.9까지는 그래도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정책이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정책이고, 중국도 지금 중국 인구 감소 때문에 굉장히 좀 문제로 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타점으로 봤을 때가 지금 괜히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 제가 며칠 전에 영상 올려드렸던 스튜디오 미르 같은 경우에도 이 애니메이션 OTT 쪽입니다. 네, 컨텐츠 쪽이고 이게 괜히 좀 올라가는 게 아니다 라는 점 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그래서 꿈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수급 대장 역할을 좀 톡톡히 해주고 있고, 지금 30,950원이 역사상 신고가죠. 이 종목이 태어난 이래로 네, 가장 높은 주가를 형성하고 있고, 지금 추가적인 상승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최근에 레인보우로보틱스, SBB테크를 보게 되면은 만약에 정말 정부가 정말 큰 투자를 하면서 이 저출산 관련해서 이제 지원책을 마련한다고 하게 되면은 종목들 더 저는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꿈비 당연히 매일매일 신고가에 대한 돌파가 목표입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꿈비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아가방 컴퍼니입니다.
대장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연관되는 종목들을 보면 되고, 일단 1세대 대장주들을 네, 보면서 자리 잡아 나가면 될 것 같고요. 자, 뻗어나가는 거 보이시죠? 네, 최근까지 시장 조정 나왔을 때 그대로 잘 조정 마무리 해줬고, 하나, 둘, 셋, 넷. 4거래일 동안의 조정이 저는 거의 뭐 단기적으로 완벽했다 생각이 돼요. 그래서 당연히 뭐 아가방에 대한 목표가도 여기 있는 전고 돌파 4225원 하자 라는 부분. 여기서 끝나지 않고, 자, 4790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돌파하고 여기 돌파하고, 그런데 자, 그 이전의 주가, 자, 4960원 있어요. 4960원. 여기거든요. 자, 여기 이제 52주 신고가인데 지금 패턴을 봤을 때, 자, 주봉도 한번 보시죠. 자, 여기거든요. 네, 4960원. 자, 봤을 때 여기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전고까지 돌파해보자. 네, 여기에요, 여기. 여기 정확하게 여기고, 여기에 있는 지금 주봉상으로의 지금 뻗어나간 자리가 여기서 저는 일단락이 됐다고 생각이 돼요. 두 번의 일단락이 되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 있는 추세를 지금 따라가는 그림인데 정부 정책까지 합세하게 된다면은 여기 있는 전고 지금 52주 신고가는 충분하게 돌파하고도 남는다라는 관점을 갖고 있으니까 이건 주봉으로 좀 볼게요. 그래서 아가방 컴퍼니 52주 신고가인 4,960원. 여기에요, 여기. 여기 4,960원 자리까지 돌파 계속 꽉 잡고 한번 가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나서 제로투세븐. 제로투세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관련주로서 네, 챙겨 가시라 라는 종목이고, 자, 제로투세븐 같은 경우에는 추영모시면 바로 나오죠. 네, 그래서 여의도 클래스에서 이미 제가 강조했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제로투세븐 1월 달에 이미 강조드렸었고, 지금 다시 한번 출발 관점을 잡자라는 뜻에서 지금 여기서 갖고 옵니다. 자, 11,700원 52주인데 여기는 전고 돌파 보시죠. 일단은 네, 제로투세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전고 돌파 보시고, 그리고 나서 10,000원짜리 뚫는 거 보면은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 같아요. 여기에 있는 지금 매물 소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로투세븐도 10,000원 이상 자리 가져가보자라는 네, 관점 잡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 종목으로 좀 추려드릴 테니까, 다른 종목도 물론 있지만 세 종목으로 먼저 추릴 테니까 한번 네, 집중해 보시길 바라고요. 자, 구독이랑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